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명품 쉽게 리뷰해드리는 채널 인더톤티비입니다. 저 InthetonTV 이름은 저희가 운영 중인 그 명품 편집샵 이름이 인더톤이고요. 저희가 이천십삼 년부터 가로수길에서 명품 편집샵을 운영했고요. 저희 채널은 명품 판매자가 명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거든요. 명품 판매자가 명품을 리뷰하는 이제 그런 채널이에요.
네.
아, 여러분들 저희가 매주 여-, 목요일 여섯 시 반에 라이브 판매를 하니까 매주 목요일 여섯 시 반에 라이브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 라이브를 원하시는 분들은 목요일 여섯 시 반까지 꼭 좀 찾아와 주시고요.
네.
근데 오늘은 명품 리뷰는 아니고 국내에서 얘부터 명품 브랜드의 대중화가 시작됐다.
그 이렇게 대중화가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 골든구스의 유행이라든가 뭐 디스퀘어드의 유행이라든가, 근데 디스퀘어드가 유행하기 전부터 유행했던 그게
네.
그쵸.
있어요. 이 계보가 있어요.
예.
계보가. 그 계보를 저희가 지금 입고 있다. 심지어
지금
네.
입고 있고, 어, 입고 있고 이거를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 불, 저 서 있고 싶어요. 지금 못 앉, 못 앉겠어요. 저 지금.
그래서 오늘 리뷰는 명품 시장 얘부터 시작했어 리뷰 들어갈게요.
와,
와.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디스퀘어드 정도는 아실 거예요. 그리고
돌,
아, 디케는 네.
어, 돌, 돌체도 아시겠고 발망 정도도 아실 것 같고,
돌체까지도 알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 중반까지는 거기까지는 아실 거예요.
분들은 어, 어, 알고, 그리고 어, 이제 이 계보가 있어요.
예. 발망도 아실 거고.
발망이 굉장히 유행했다가 그 다음에 골든구스로 넘어가고 뭐 이런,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인기 있었던 브랜드의 계보가 있는데, 첫 번째 이게 어디부터 시작을 하냐면 디젤하고 트루릴리전이라는 청바지 브랜드부터 시작합니다.
네. 몇 년도죠?
어,
이게 제가 스물다섯 살, 여섯 살이었으니까
아,
저 갓난애기 때네요.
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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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년인가요 정확히.
십육 년 전이네요? 십칠 년 전. 와.
와,
그, 그 전 약간 십칠, 십팔 년 전부터 이제 시작한 거예요.
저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인데.
그치, 그치. 그때 디젤의 자탄 칠칠이라는 모델이 딱 뜹니다.
아.
와.
그 다음에 자프 칠구육이라는 모델이 같이 떠요.
자프, 와, 오래간만이네요.
이게, 아, 이거 아, 재밌네. 이게 제가 지금 입고 있거든요. 자탄 칠칠이.
아, 이거요?
이게 제가 첫 명품을 구매를 한 거예요.
음.
어.
사이트는 어떤 사이트를 이용했냐, 그 당시에 위즈위드 아세요? 위즈위드?
아, 그게 아직도 있어요?
아, 이, 이, 알아 근데? 위즈위드?
저, 저 가끔 보이잖아요,
몰라?
들어는 봤어요.
인터넷에.
그게 어떤 사이트였냐면, 요즘은 명품을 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예전에 없었어.
직구 사이트죠.
음.
직구 사이트예요, 얘네가. 직구 사이트를 이용해서 제가 자탄 칠칠이라는 모델을 구매를 합니다. 딱 받아봤어, 처음에.
음.
너무 핏이 이쁜 거야.
그때 얼마였어요?
그때 십구만 구천 원 주고 샀어요.
어, 지금이랑 뭐 비슷하네요.
오.
그, 그때 당시에 디젤 자탄 칠칠이
네.
근데 같이 그때 가치랑 지금 가치 많이 다르겠죠.
많이 다르죠.
십구 년. 예.
그때 그 지금으로 따지면 오육십만 원 정도 였겠네.
음.
음.
그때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힘들게 해서 한 달 월급보다 좀 더 비싼 수준이었어요, 그게.
한 달
와.
그때 예, 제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첫 월급이 정확히 십육만 원대라고 기억하거든요.
월급보다 비싸고. 네.
와.
그래서 자탄 칠칠을 샀는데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그리고 되게 유명한 짤이 있습니다. 환희 씨와 박효신 씨가, 환희 씨는 자탄 칠칠을 입고 박효신 씨가 자프 칠구육을 입은 이 전설의 짤 제가 띄워드릴게요. 이 짤, 요 사진으로 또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죠.
어,
그 다음에 잔잔하게 디젤이 이제 약간 폭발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트루릴리전이라는 브랜드가 이제 등장을 하게 돼요.
어.
지금 이제 얘가 프리미엄 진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엄청난 인기를, 사실 피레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네. 아, 맞아요.
제 생각에는 트루릴리전 브랜드 때문에 뜬 사이트입니다.
맞아요.
어,
예.
사실은 어, 트루릴리전을 그때 엄청나게 구매를 하고 싶으니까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트루릴리전 브랜드는 뭐냐, 이천삼 년도에 미국에서 이제 탄생한 브랜드인데 약간 원단은 약간 부들부들해요. 자, 그리고 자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심을 돌려놨죠, 트위스트로.
옆에 라인을 돌려놨죠. 스티치 라인을.
그리고 스티치를 한 줄짜리, 세 줄짜리, 다섯 줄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 줄짜리는 그냥 트루릴리전, 세 줄짜리는 비티, 다섯 줄짜리는 슈퍼티라는 이름을 씁니다.
네. 아.
그러면서 얘네가 또 엄청나게 유행을 하는데, 이게 이때는 A급 스타들은 전부 다 트루릴리전 입었어요.
아, 맞아요.
때였어요.
예.
어, 진짜요?
소지섭, 송승헌, 뭐 조인성 전부 다 트루릴리전 입었습니다.
조인성. 네.
뭐 여자, 여자 연예인도 A급 연예인들은 이효리 뭐 어, 전부 다 트루릴리전 입었어.
진짜 예, 맞아요. 예. 뭐 김희선 뭐 이런 분들 다. 예.
이때 그 당시에 백화점 가격이 오육십만 원대였어요.
맞아요.
그 당시에 엄청 비쌌어요.
예. 예.
그럼 지금으로 따지면 백만 원이 넘는 가치죠.
그쵸. 예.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구매를 하기 시작했다.
아, 맞아요. 예.
그러면서 약간 그 명품의 대중화된 게 사실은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트루릴리전하고 디젤의 인기가 좀 저물죠.
음. 아, 맞아요.
그 다음에 디스퀘어드하고 돌체가 같이 오죠.
아, 맞아요. 예.
돌체가 같이 오죠. 엄청난 다양한 라인업이 나오는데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저는 다 알거든요, 이 라인업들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로 설명드리고.
이게 십이, 십사, 십육 나오는 게 미디 길이죠?
미디, 미디 길이죠.
예.
어,
어,
예.
골드랑 클래식이 피 차이고요.
예. 예.
아무튼 그래서 디스퀘어드하고 돌체가 폭발적으로 또 나갑니다, 이게. 그 다음에 트루릴리전은 약간 이제 좀 지기 시작하고, 디젤도 약간 이제 평범하게 지기 시작하고, 얘네가 아주 폭발적으로 나가서 한 오, 육 년 정도는 장기 집권을 해요.
네, 그쵸. 예.
그리고 그 사이에 유명한 베스트셀러들이 엄청나게 나오죠.
아, 맞아요. 예.
그때 인더톤이 이천십삼 년도에 오픈하는데 디스퀘어드의 루키 팔, 이걸 저희가 오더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아, 저는 디
우리가 신생 업체인데 루키 팔 덕에 저희가
예.
어.
굉장히 성장했죠 그때.
근데 저도 제 이십 대 초반 때 저도 돌체를 제가 처음 산 게 아마 이건 것 같아요.
음. 아, 돌체,
예.
어.
돌체. 아무튼 그래서 디스퀘어드 돌체앤가바나 발망이 인기를 막 끌다가 얘네가 좀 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얘네의 그 폭발적인 인기를 뭐가 받냐? 골든구스가 받습니다.
청바지가 이제 조금
어,
어, 어. 어, 어.
저물어들면서 신발에서 골든구스가.
맞아요. 어, 골든구스가 다시 그 패, 그걸 받습니다. 그래서 골든구스가 또 엄청나게 성장을 해요.
엄청 막 이제 이게 막 이 터 이게 나가는 속도 보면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어.
너무 많이 나가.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이제 춘추 전국 시대로 넘어가지 않나. 이 정도 인기 있었던 브랜드를 이제 못 만나봐요, 저희가.
아.
그래서 이제 명품을 대중화시킨 저희가 계보를 정리하면 디젤과 트루릴리전, 그 다음에 디스퀘어드 돌체앤가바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골든구스.
음.
그 다음 지금은 약간 좀 다양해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모양이 더 좋아요, 사실은.
네. 저도.
음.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연예인 누가 한 명 하나가 한 분이 딱 입으면 그냥 다 따라가는 분위기였다면
맞아요. 예.
음.
요즘은 소비자분들이 자기 주관이 좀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이제?
개성. 예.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 이게 똑같은 모델이 몇천 장씩 팔린다는 게. 아무튼 그래서 계보가 이렇게 된다. 근데 준환 이제 처음 보잖아 얘네들을.
어.
네, 제가 아는 거는 이제 디스퀘어드랑 돌체 정도.
어, 어. 어, 이거 보니까 어때?
아니,
<laughs>
편하죠, 근데.
<laughs> 아니요, 불편하죠.
아, 근데 지금 물론 이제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렇을 텐데.
작고 그렇고 그래도 허벅지가 되게 타이트하고 밑위가 짧고 밑에가 완전 부직포서 떨어지는데 여자가 바지 입은 느낌?
음. 여자 바지 입은 느낌.
예.
음.
아, 근데 그 준하 씨가 느꼈을 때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제요. 저도 저 이십 대, 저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디스퀘어드까지는 많이 입었단 말이에요.
음. 그쵸, 많이 입었지.
예, 강남에 진짜 가면은 이제 톰 브라운의 디케,
음.
뭐, 그치, 그 세트.
골든구스 그 세-, 세트. 얘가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디스퀘어드가.
그러니까 장기 집권.
네.
제가 알기로는 디케가 십 년도부터 해갖고 십칠 년도, 십육 년도까지 집권했어요.
어. 음. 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어.
어, 장, 최장기 집권.
예, 예.
하지만
돌체는 이게 너무 이뻤어요.
제가 갖고 온 바지들이 다 이, 지, 저희 집에 있었던 건데 제가 그래도 나름 유명한 제품들을 뽑아온 거거든요. 이거 아세요?
어.
이거? 이거?
타나즈.
이게 디젤 제품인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도 스킨이잖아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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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made in Italy.
아, 이태리 마크. 예, 맞아요.
어.
똑같은 모델도 이게 없으면 made in Italy가 아니야.
예.
이게 있어야 값어치가 좀 더
아.
Made in Italy. 예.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타나즈 팔 더블유 더블유라는 제품인데 이게 처음 나왔을 때 뭐야?
이쁜데요.
막 이랬었어. 왜냐면 이때는 스키니를 안 입었거든.
어.
아, 아, 포이약도
얘는 이제 포이야.
어, 이쁘네요.
괜찮았죠.
얘도 보죠? 저는 제가 모은 건 다 이태리죠?
아, 예.
다 이태리죠? 제가 모은 건?
<laughs> 와.
자, 이태리죠, 여러분들? 얘는 사실 지금 입어도 예쁘더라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옷이 이쁘다.
어, 지금 입어도 예쁘더라고.
예.
그리고 이 포켓 디자인이
아, 예.
너무 예뻤어요, 그때는. 어, 그때는 굉장히 파격적이었고, 이 워싱이 파리스 뷰라는 워싱인데 번개 워싱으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파격적이었죠. 예.
어.
이것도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던 모델이고. 자, 이건 거의, 거의 상태가 새 바지 상태죠. 예, 이거는 제가 너무 아껴왔기 때문에 루키 파이브.
아, 예.
얘가 아꼈던 이유가 얘도 포켓이 예쁘죠.
아. <laughs>
그리고 이, 이, 이 피 흘린 듯한, 이 피 흘린 듯한 디스퀘어드 이 워싱.
아, 이 오일워싱. 예.
그리고 이거는 미드나잇 레인보우 머디 워터라는 워싱인데 얘도 엄청나게 이제 인기 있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갖고 오신 바지 중에 브랜드 하나씩 나눠서 입고 있어요.
하나씩 입고 있죠. 네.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아마 이거 보시면 약간 반가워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거 있잖아.
삼십 대부터는 반가워하실 거예요.
어? 저 바지. 그치?
삼십 대부터는 삼십 대부터.
어? 어 맞아. 저거 저거 저거. 어 저런 거 있었지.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떻게 명품 브랜드가 확산됐나 대충 그냥 그거 한번 알아봤고, 오엑스 할까?
네. 네.
어, 예, 오엑스 좋습니다. 먼저 하신다고 아까.
아, 예.
네.
저는 지금 이 청바지들을 지금도 나는 입을 수 있다.
음. 이 바지들을?
예, 입고 밖에 다닐 수 있다.
아, 이 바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입고 다닐 수 있으면 돼?
돌체랑 이 디스퀘어는 뺄게요.
어.
발망도 빼요.
빼요.
아, 빼요?
네, 발망은 있는 사람 좀
<laughs>
아, 트루릴리전 디젤을 지금도 입을 수 있다?
있잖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어, X야? 왜, 왜 X야?
이게 핏은 뭐 요즘 부츠컷을 뜨고 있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이거 주-, 엉덩이 주머니가, 네, 엉덩이가 좀, 네, 와.
어, 어. 음. 음, 음. 와우, 와우.
<laughs> 네.
좀 부담스럽다. 선수는 왜?
저는 뭐 예전에 많이 입어봤고 지금은 굳이.
음, 음.
<laughs>
저는 왜 O를 들었냐면 트루릴리전은 저도 못 입겠는데 전 디젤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루릴리전은 못 입을 것 같고.
음.
저 질문하겠습니다.
그래서 O. 네.
어, 그 트루릴리전과 디젤 부츠컷 세대가 있고 시대가 있고 그리고 디케와 돌체 스키니 시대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스키니 시대가 좋으면 O, 부츠컷 시대가 좋으면 X.
어. X. 자.
저는 둘 다 뭐예요?
자, 하나, 둘, 셋.
저는 네, O 할게요.
저는 X. 어, 왜 X야?
네, 저는 원래 스키니를 안 좋아했어요.
어. 아, 그래. 원래 스키니를?
네.
음.
어.
저는 부츠컷 스키니 세대 둘 다 겪었는데 부츠컷 때보다는 스키니 시대가 좀 더 오래 가기도 했고
음. 음, 음, 음.
음.
좀 더 어, 제가 더 즐겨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음.
예, 예.
저는 이제 부츠컷 세대를 선택한 이유가 젊었잖아요, 그때. 그랬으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다.
아.
그때로. X!
예, 반팔 티셔츠 입고 이거 입는 거 아니에요?
검정 조끼.
양복 조끼 있잖아요.
아, 아.
아, 베스트 베스트 페도라 쓰고.
<laughs> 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브랜드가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계보 한번 저희가 정리를 해봤고요.
전 국민이 다 입고 다녔던.
어, 진짜로.
<laughs>
완전 그 마무리 이제 종 골든구스까지. 지금 분위기가 저는 훨씬 더 좋다고 봐요. 그때는 뭐 진짜 다 똑같이 입고 다녔거든요. 옷 잘 입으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좀 저희도 좀 배울 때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브랜드의 붐을 일으켰던, 각 시대별 붐을 일으켰던 브랜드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 예,
좋아요.
네.
좋아요. 무료입니다.
네, 알림 설정. 아, 다 했구나.
예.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